우와, 어우.
아! 아! 꺼내지 마! 아이 꺼내지 마! 아 잠깐만 잠깐 꺼내지 마! 아야 살아있으면 어떡해 어!
오, 오,
어! 어!
어. 어?
자, 번! 술 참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이 아니에요. 일본에 왔는데 아니 얼마 전에 우리 녹진이가
야. 네.
네.
DM이 왔어. 이건 피디님 못 먹어봤을 겁니다 하면 딱 봤는데 나 살면서 이런 게 있는지 정말 몰랐어요. 그래서 그 실체를 직접 보러 왔습니다. 보고 믿겨지셨나요?
아니요, 저 진짜 와.
에이 가짜겠지 했죠.
네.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니까 저도 갈래요. 저도 갈래요 해서 이거 진짜 보러 왔거든요. 이게 아마 대한민국에 아는 분 아예 없을 거고 아마 세계적으로도 이거 못 봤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진짜 일본 셋이 달려왔는데요. 요거는 잠시 후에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우리 잡사님 뭐 모를 수는 없지만 그래도 0.00 모르는 사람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쵸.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는 어, 인스타 짤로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 예.
Rising star, rising star.
술이 사라지는 맛으로 하는 잡사입니다, 여러분들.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 형님 따라서 술 전문가가 되고 싶은 술덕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목소리만 우리 오늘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찐 녹진이거든요. 저 몇만 때부터 보셨다 그랬죠?
아, 저 15만 때부터 봤어요.
와 15만부터 봤으면은 저 2019년부터 본 거예요. 아 18년도부터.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어 2018년도부터 본 찐찐찐찐 녹진이고요. 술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아, 저 술 많이 좋아해가지고 위스키를 주로 마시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특별한 거 보여준다고 이렇게 저희를 초청해 주셔서 박수 한번 치시죠.
아.
이제 술을 볼 텐데 보기 전에 또 우리가 초대 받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선물을 조금 준비했거든요, 제가.
아,
자, 알겠습니다.
야, 이거는 본인이 소개해 주시죠. 제가 가져왔지만 더 잘하니까.
이거 일엽편주라고 요즘 이제 없어서 못 구하는 한정판 소주 뜨기만 하면은 바로 품절 나는 5분 컷, 5분 컷도 너무 오래 걸린다.
음.
1분 컷 나는 증류식 소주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일단은 일본에 오래 사시면은 한국 술을 접할 기회가 없으실 것 같아가지고 저 일엽편주 진짜 핫한 거거든요.
아, 네. 네.
네, 그거하고 요거는 바로 경주법주의 초특선입니다. 이거 혹시 설명 가능한가요?
아, 깔끔한 맛을 낸 청주 계열 술로서 한국에서 되게 원래는 롯데백화점이나 이쪽에서 구할 수 있었는데 이것도 요즘 이제 품절 사태가 나면서 점점 구하기 힘들어지고 있는 술입니다.
음. 한국 술도 많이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있어.
예.
자, 요거는 어, 우리 녹진이니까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두꺼비 동잔입니다. 그리고 한정판이고요.
아, 감사합니다.
요거는 제가 예전에 원소주 그 혈맹원이라고 리니지랑 콜라보 했을 때 이 잔이 두 개가 있는데 나는 한 혼술하니까
아. 네, 집행검이에요,
아,
어, 집행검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것도 사실은 한정판이다 보니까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집행검? 아. 아.
마지막 우리 녹진이 초청 감사. 요거는 이제 우리 또 여기 오진 못했는데 우리 크루 동생이 하나 있는데 홍홍이라고 그
홍홍. 홍홍.
아,
친구가 이 집가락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제가 써보니까 안 좋으면 줄 이유가 없잖아요, 괜히. 근데 이거 저도 내돈내산 한 건데 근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 집가락 진짜 면 먹을 때 이걸로 먹으면은 다른 거 못 써요.
네.
저도 있습니다.
진짜 꼭, 아, 있어요?
진짜 좋습니다.
있습니까? 자, 이거 집가락 한번 써보시라고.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우리 저걸 봐야 되잖아. 실물을 못 봤거든요, 아직.
예.
진짜 실물 한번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
와! 와!
아니 모형 모형 같은데?
야, 진짜.
와 이거 실화입니까 여러분?
어, 뭐야?
와.
불로술. 아, 근데 여기 영어로는 풀로술이네.
예. 예.
풀로술 대평. 60도짜리고요. 와, 씨. 조선 평양 대평 공장? 야, 근데 여러분 진짜 안 해. 야, 이거 진짜예요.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
오, 오, 오,
오.
어,
어, 씨.
오, 개쩐다.
야, 이거 진짜.
우와, 어.
아, 아, 꺼내지 마! 아이, 꺼내지 마! 아, 잠깐만, 잠깐, 꺼내지 마! 아야, 살아있으면 어떡해. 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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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쩐다.
죽었어?
어, 죽은 것 같아, 죽은 것 같아, 죽은 것 같은데, 어.
죽었어?
이 정도 내놓고 따라야지 또 벤술 먹는 맛이 나죠.
근데 왜 여기 흙이 이렇게 있는 거지?
이게 얘들이 포장 기술이 안 좋다 보니까 여기가 공기가 통해서 뭔가 좀 부패가 된 것 같아요.
응. 응.
한국에서는 이게 아마 들고 가는 게 불법이어서 제가 참피디님을 초청을 한 겁니다, 이게.
응. 맞아, 맞아. 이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비행기 왕복 70이었잖아.
네.
4명이니까. 이거 280만 원짜리 술이야.
와우, 부드러워.
오, 위스키인데?
60도 아니야. 날아갔어.
제가 마시는 위스키
40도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 10도대 아니야, 이 정도면?
예. 이게 뚜껑이 이래서 아마 알코올이 좀 증발이 됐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그리고 또 아마 뱀이 알코올을 흡수하거나 이래서 좀 떨어졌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뱀이 취해가지고.
예. 지가 다 먹었네. 너무 부드러운데요?
근데 이거 왜 그냥 맛있는 술이지?
나쁘지 않은데요, 저도?
이거 뱀 안 보여주고 블라인드로 이렇게 먹으면은 어 너무 좋은데 위스키인가요? 이랬을 것 같아요.
오. 자, 일단은 이 술을 드셔보신 약간 소감을 다시 한번.
여기 떨고 계신데요?
어, 나 무서워 지금.
들들들들.
이 술이 맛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네, 뱀술 먹어보니까 되게 부드럽고 맛이 좀 향긋한 게 있어서 세계적인 술로 쳐도 좀 인정받을 수 있겠다 이런 느낌이 살짝 옵니다. 비주얼이 예, 비주얼이 조금 그래서 그렇지 이걸 가리고 먹으면은 어 이거 술 진짜 너무 좋다 어디 술이에요?
맛없으면 어 맛없으면 그냥 깔라 그랬거든.
라고 물어볼 것 같아요.
술 어떠십니까?
어, 저는 자꾸 보다 보니까 이게 정이 들어서 그런지 모양도 되게 좀 이쁜 것 같아요. 점점 보니까 저는 살짝 그 예전에 일본 그 소추 그, 그 약간 좀 도수가 높았던 소추 먹었을 때 느낌이 뒤에 좀 살짝 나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또 그 느낌이 굉장히 또 좋네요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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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하고 이제 하이볼만 찍고 좀 먹다 먹으면서 하자.
예, 예.
안주 좀 먹자고 좀 먹고 어 그리고 하이볼하고 저 맥주볼하고 끝내자.
안주 리뷰 같은 것도 막.
응.
예, 예.
멕시코 같은 데 보면은 다른 고기로 만드는 술이 있거든요.
음.
거기도 아마 이런 느낌으로 육향 같은 게 날 거예요.
음.
아, 먹어봐야 돼.
고기 병고기요?
예. 언제 먹어봐.
어. 어? 에이 하지 마세요. 병, 병고기 진짜 드셨어요.
어?
배 먹었어.
너 이걸 먹었다고?
예.
먹어보더니 좀
드시?
아니? 너 미쳤어?
아니 형님 오늘 아니면 언제 먹어봐요?
근데 근데 맛이 맛이 있어 진짜?
응.
약간
아니 근데 약간 닭고기 느낌인데 근데 이게 너무 말라가지고 수분기가 없어요.
아 그러면 이거를 술, 술을 먹고 안주를 먹는 거예요?
약간 뻑뻑해. 그래도 되죠? 이게 말라서 수분기가 없어서 그런 거지.
아니 나 이거 저거 되게 비슷한 맛 나.
그거 비슷한 거 맞아요.
뭐 하는데?
일단 닭, 닭 계열이고
음.
그 논두렁 밭두렁에서 나는 그 띠기라고 띠기라고 부르는.
아 개소리들 하지 마. 그냥 맛없어.
껍질은 좀 질기다.
음. 일단 이 불로술은 생각보다 맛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나간 사람 후회할 거예요. 지금 일본에서 저녁에 지금 강타하고 있다는 것을 가져오셨어.
이게 이제 일본에서 유행하고 있는 비어 볼이라고 하는 건데요.
음.
한국에서 지금 하이볼이 지금 위스키에다가
비어볼?
음.
탄산수를 탄 하이볼이 좀 유명 유명하잖아요. 유행하고 있잖아요.
지금 하이볼 매장 엄청 생기고 있어요.
위스키에다가 탄산수를 타는 것처럼 맥주에다가 탄산수를 탄다. 라는 이제 개념이 일본에 생겨서 이게 되게 유행을 하고 있어요.
아, 근데 맥주는 원래 탄산수가 있잖아요.
근데 얘- 이 안에 있는 애는 조금 탄산이 적어서 그냥 물을 넣으면 밍밍해지니까 탄산수를 타는 겁니다.
꼬투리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그리고 남으면 요거 뚜껑 닫으라고 요거 주고요. 16도입니다. 그리고 잔을 같이 줬는데 어떻게 맛있게 먹는 법 같아요. 이렇게 잔이 유려하게 생겼어요. 이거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설명서가 탄산수를 먼저 넣고 원액을 넣고 쭉쭉 찍어서 둥가둥가 해라.
둥가둥가.
일본에서 엄청 유행한다는 이 하이볼, 하이볼이 아니구나.
비어보로.
비어보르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어, 형님 무슨 말 할지 알 것 같아요.
에일인데 약간 짠 짠맛이 있는 것 같은? 뭔가 진한 뭔가 짜지 않아요?
어 뒤에 뒤 뒤에 좀 짠맛이 좀 와요.
약간 맛이? 음.
음.
저는 제가 먹어본 결과 제 생각은 연하게 먹, 먹으면 별로일 것 같아요. 좀 중간이나 좀 약 진하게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한국에도 사- 좋아하는 사람 되게 많을 것 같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맥주의 농도를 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맥주 농도를 내가 조정할 수 있고 이 한 병이 얼마 얼마 정도 하죠?
아, 그건 굉장히 메리트다.
실례하지만
이제 일본 엔으로 한 700에서 800엔 정도 하고 있습니다.
7, 8천 원.
네.
이 원액은 사실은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저 술이 약한 사람이라고 하면 이게 8개까지 만들 수가, 8잔까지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7 이게 싸배득이네요. 이제 먼저 따라 놓고 그 다음에
예, 번역을 저 위에 이제 실선까지.
그 다음에 둥가둥가 해야죠. 둥가.
어, 이거 맥주 같다 좋다.
오. 자 일단 우리 같이 먹어보자. 아 이거 진짜 갈증 많이 났는데 우리 짠.
아, 예, 감사합니다.
참 참 참.
참 참.
두 분 다 원샷을.
이거는 제가 먹어보니까 맛있어. 그러니까 에일 맥주를 탄산감을 확 올린 맛인데 이거는 탄산수에 따라서 맛이 달라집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저희가 자 오늘 또 우리 녹진이 분 만나가지고 우리가 또 이렇게 뭉쳤는데 2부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 또 만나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